안녕하세요. 네, 진선그린피아 그리고 상패조 대표 조용성입니다. 제가 어제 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일단 3탄을 위해서 주석 상패 3탄을 위해서 샘플을 다 만들어 놓고 사무실에 놓고 오는 불상사가 생겼습니다. 다시 돌아갔다 올까 했지만 종로까지는 너무 멀다 보니까 이번 주는 제가 샘플은 따로 준비를 못했고요. 일단 저는 그 보시는 바와 같이 종로에서 상패를 직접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고요. 일단 이번 주에는 저희가 좀 제품 출고됐던 건들이 이제 롯땡마트, 네, 그 재직기념패 몇십 건 좀 출고됐고, 그리고 교회 쪽으로 해서 이제 임직패 등 좀 출고됐고요. 그리고 그 상해 쪽하고 천진 쪽으로 해가지고 골프 트로피, 네, 언더파 기념, 그리고 홀인원 기념, 이글 기념 등 몇 가지 좀 제품이 출고됐고, 그리고 군대 쪽으로 해서도 전역 그리고 축영전패로 해서 진급을 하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패들이 몇 개 나갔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 군데에 좀 사용이 종로 쪽, 그 세무서 쪽으로도 해가지고 좀 나갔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군데에서 이제 다들 상패를 제작하고 그 사용하고 계시는데, 그리고 뭐 조금 있다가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T1, T2 때 이제 발표하겠지만 이창덕 대표님께서도 저희 그 제품을 이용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spjo.co.kr로 해가지고 한번 제품이 어떤 것들이 있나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혹시 제품 실물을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서울시 종로구 관수동 130-1 나성빌딩 4층으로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 실물 다 구경 가능하시고 어느 정도 크기로 뭐 제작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사무실 오실 분들은 언제든 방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